캐리커처 사업을 주변에 또 하시는 분들이 몇몇 분들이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캐리커처를 했는데, 야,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식혜 밥알처럼 가라앉더라고요.
예, 요즘 같은 이런 삭막한 디지털 시대에 저런 그림을 보니까, 아날로그적인 그림을 보니까 굉장히 마음도 풋풋해지네요.
창업이라는 게 상품을 만들고 판매하고 그리고 수익을 창출하고 이런 것이 다가 아니라 정말 많이 힘든 일들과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그 길을 이탈하지 않았던 거는 어떻게 보면 확실한 꿈이 있었고 목표가 있었고 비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사업을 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에 날개를 달아주는 청년 창업 런웨이. 저는 현병수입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은 자신의 페이스가, 얼굴이 좀 마음에 드십니까? 드세요? 이게 사실 가끔 상대방이 아, 내 얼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지? 이렇게 궁금해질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땐 내 캐리커처를 보면 상대방이 아, 날 이렇게 생각하겠구나를 대충 짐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내 특징을 부각시켜서 그린 그림이니까요. 오늘은 캐리커처 관련 창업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좀 잘 그린다 하는 시청자분들이나 또는 내 아들이 미술학원을 다닌다 아니면 미술 대회에 나가서 상을 타왔다 하시는 학부모님들은 솔깃하실 만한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오늘도 먼저 모실 분이 있습니다. 박용호 창업 멘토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멘토님께서는 타인들이 나의 얼굴을 보고, 그러니까 센터장님 얼굴을 딱 봤을 때 뭐라고 평가를 하시나요?
굉장히 온화해 보인다고들 그러시고요.
예.
네, 목사님 같기도 하고, 교수님 같기도 하다 그러는데, 안 그런가요?
아, 예. 아이고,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혹시?
예, 네, 조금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온화하게. 야, 이거 본인 입으로 할 얘기는 아닌데.
네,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본론으로 잠깐 들어가서 우리 센터장님 학창시절에 공부는 좀 잘하셨어요.
예.
지금 모실 분은 학창시절에 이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났다고 하는데 어떠셨어요? 미술 같은 거 좀 잘하셨나요?
미술 진짜 못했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상상력을 동원해야 되는 일인데, 그거 상상력도 부족했지만, 사실 저희들 학교 다닐 때는 이 크레파스가 비싸가지고 이 온전한 크레파스를 갖고 다녀본 적이 없어요. 맨날 몽당 크레파스 갖고 다니면서 조금 조금씩 그리고, 그래서 오늘 그림 잘 그리신다는 분이 나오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예.
예.
다른 과목은 뭐, 다른 과목 잘하시는 거.
수학은 뭐 전교 탑?
아, 야, 또 이걸 또 본인 입으로.
<laughs> 네, 아, 이것도 어려운 얘기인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결론은 미술을 못했던 이유는 크레파스 때문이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오늘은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시는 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자, 심성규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근데 약간 이게 손에 들고 나오신 거는 뭐 선물입니까?
네, 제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야, 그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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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그램 괜찮네요.
네.
야, 이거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네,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야, 이건 저거. 이거는 저기 박용호 이름처럼 생기신 우리 센터장님이시고. 야, 어떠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게 지금 아주 서프라이즈입니다.
아,
네, 요즘 같은 이런 삭막한 디지털 시대에 저는 그림을 보니까, 아날로그적인 그림을 보니까 굉장히 마음도 풋풋해지네요. 아, 푸근합니다.
아, 그래요. 야, 저도 사실 제가 그림을 좀 볼 줄 압니다.
아, 네.
야, 근데 약간 이거는 저 그렇게 생각해요. 손으로 그린 그림이 아니다.
아,
눈으로 그린 거다. 안목이 굉장히 높으시고, 어제 또 제가 또 라면 먹고 잔 걸 어떻게 알았어요. 약간 좀, 예, 광도 좀 나고.
아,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저는 굉장히 이 그림이 마음에 들거든요.
네,
근데 간혹 이제 뭐 앱을 활용해서 그림을 캐리커처를 그려준다고 했는데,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분들은 탈퇴를 하는 건가요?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되게 각자 취향이 많잖아요. 그런 취향들을 고려할 수 있게끔 저희는 다양한 작가님들의 스타일을 섭외했고요. 가지고 있고 거기서 이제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로 자신을 캐릭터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탈퇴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뭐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 선물도 딱 준비해 주시고, 좋은 농사꾼에게 나쁜 땅은 없어요.
네.
아주 뭐 좋은 회사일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은 회사에 좋은 농사꾼, 좋은 대표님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티났나요? <laughs> 아, 예. 사실 이게 캐리커처 사업을 주변에 또 하시는 분들이 몇몇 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캐리커처를 했는데, 야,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식혜 밥알처럼 가라앉더라고요.
네.
근데 뭔가 좀 특출난 사업 진행 방식이 있어서 아마도 이 자리까지 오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본격적으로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마이 브랜드 대표 심성규입니다. 저는 이제 캐릭터 제작 서비스인 캐릭터 마키와 캐리커처 제작 서비스인 캐리커처 마키를 서비스 진행 중입니다. 제가 이 서비스를 진행하게 됐던 계기는 제가 어릴 때부터 가장 잘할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인정받았던 것이 그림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미술을 시작을 하면서 저희 친구들한테 소소하게 친구들 얼굴을 그려서 이렇게 제작해주곤 했었는데 친구들이 좀 만족하지 않는다 싶으면은 저는 또 그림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었기 때문에 막 만족할 때까지 수정해서 이렇게 주고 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그림을 찢어버리지 않고 집에서 잘 간직하고 있다고 가끔씩 연락을 하게 되면 인사말로 그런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 그림을 그림 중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나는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부럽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드로잉 기술력이 없었고 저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그림이라는 것은 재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군대 처음에 이제 기획을 생각을 했던 게 군대 안에서 2년 동안 군 시간을 버린다, 2년이란 시간을 버리게 된다라는 저희 또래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뭐라도 한번 남겨보자가 첫 번째 목표가 되었고요. 그 목표 속에 있는 과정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마침 또 후임이 와가지고 저 심성규님 이렇게 경찰청에서 책을 출판하는데 거기에 일러스트레이터가 필요합니다. 근데 한번 지원할 대원들을 뽑고 있는데 한번 지원해 보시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길래 마침 또 제가 기회라고 생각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긍정의 힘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100대 1이라는 경쟁률을 뚫고 제 이름이 박힌 책, 제 이름과 그림이 박힌 책이 이제 전국 경찰서에 비치되게 됩니다.
잠시 잊고 있던 꿈에 생각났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한번 그려보자. 그래, 그러면 창업을 통해서 이거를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방법적인 것들을 찾다가 한창 그때 스마트폰이 뜨고 있었는데 IT와 디자인 기술력을 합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획을 세우고 직접적으로 이제 온오프라인의 사업, 캐리커처 사업을 해보면서 고객들의 반응과 대안점들 그리고 보충한 부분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지금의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업을 진행하면서 무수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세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처음에 이제 창업을 시작할 때 사회의 부정적인 시선 그리고 저 주변 사람들의 만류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크게 왔었습니다. 친구들한테 그리고 부모님한테 가서 제가 이러이러한 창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부모님이 되게 창업 실패 사례들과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아, 그거는 안 된다. 도전하지 말라라고 만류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렇게 주변에서 이제 부정적인 얘기와 반대의 의견을 많이 듣다 보니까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요. 꿈을 이룰 수 있는 창업, 그리고 새로운 목표를 가져가야 되는 취업, 그리고 취업 후 창업, 다양한 길들이 있었는데 그 길을 어떤 길을 가야 될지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제가 이제 그 고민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제가 창업 아카데미를 들었었습니다. 근데 그 아카데미에서 거의 수강생들이 대부분이 저보다 나이가 많으셨는데요. 그런 대표님들이 항상 결정, 뭐 되게 열심히 하시긴 하는데 어떤 결정에 있어서 정말 신중하고 가정이라는 책임감이 있기, 그 어떤 짊어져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선택에 있어서 그 폭이 상당히 좀 좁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보다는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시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을 보면서 시작은 하되 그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된다면 그 후회 기준은 정말 최선을 다했느냐가 되자라는 생각으로 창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제가 이제 초기에 시작하면서 주변의 만류와 이런 것들, 저의 문제점에 대해서 하나씩 써보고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직접 교육이나 멘토링을 통해서 보완해 나가면서 지금 현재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려웠던 점은 팀빌딩이었습니다. 제가 그때는 보여지는 거 하나 없이 비전만으로 저희 유능한 팀원들을 섭외하기가 정말 어려웠었습니다.
저 또한 배워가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제가 섭외하고 싶었던 친구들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뭔가 어떤 모습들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자라는 생각에서 이제 창업 경진대회, 뭐 창업 멘토링, 창업 교육 어떤 과정들을 모두 SNS에 올리면서 저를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들을 보면서 저희 친구들이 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 친구가 노력을 하고 있구나 그런 점들을 봐줬고 어떻게 보면 설득이 예전보다는 훨씬 더 쉬워졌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금 유치입니다. 자금 유치는 지금도 아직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어떤 대표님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표는 돈을 끌어오는 기계 같이 느껴진다. 대표라는 직업, 그 직급이 돈을 끌어오는 기계처럼 느껴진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상당히 좀 많이 공감이 되는데 자금 유치, 자금 조달 방법들은 되게 다양하게 뭐 투자 유치나 창업 융자, 그리고 창업 경진대회, 창업 지원 자금 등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들을 접할 수 있는 제 정보력이 없었기 때문에 창업내과, 기업마당, 그리고 저희 이제 서울시 지금 지원을 받고 있는 서울시에서 인프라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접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창업 경진대회 등을 통해서 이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조달 과정은 어떻게 보면 7.8기인데 정말 많이 도전을 했었고 정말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떨어지는 과정 중에 왜 떨어졌는지 그런 것들을 항상 저는 그 심사위원분들께 전화를 하거나 직접 찾아가서 여쭤봤고요. 그런 코멘트를 받아가면서 사업의 틀을 좀 더 다져나가면서 그 과정 중에 어떤 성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창업이라는 게 상품을 만들고 판매하고 그리고 수익을 창출하고 이런 것이 다가 아니라 그 과정 속에 정말 많은 세분화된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속에서 그걸 과정을 극복하고 건너뛰면서 정말 많이 힘든 일들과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저도 이제 창업의 길을 뛰어들면서 그 길을 이탈하지 않았던 거는 어떻게 보면 확실한 꿈이 있었고 목표가 있었고 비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긍정적으로 항상 화이팅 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강연 잘 들었습니다. 예. 약간 긴장을 좀 하신 것 같은데.
아, 예.
그래. 지금 어떠세요, 마음이?
아, 조금 홀가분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이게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네.
약간 오늘 좀 흔들리셨어요. 하지만 앞으로 더욱더 아름다운 꽃으로 거듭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진짜 오늘 저기 멘토님께서 정말 이게 시작하시는 분에게 촌철살인의 어떤 그 강의 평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본인 회사만 할 수 있는 거, 또 본인만이 할 수 있는 거, 본인 팀만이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계속 좀 강구해가지고 남들하고 차별화되면서 시장과 계속 대화를 해가지고 좀 시장하고 치열하게 좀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멘토들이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사실은 귀에 잘 안 들어옵니다. 우리 멘토들이 얘기해 준 것보다 더 강력한 힘은 어디서 얻게 되냐면 시장에서 얻게 됩니다. 시장이 말해주는 게 우리 멘토들이 얘기해 준 것보다 100배, 1000배의 그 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과 치열하게 대화를 하셔가지고 빨리 깨우쳐졌으면 좋겠어요. 아, 이건 잘된 선택이구나. 아, 이건 부족한 선택이구나 하는 거를 시장과 대화를 하면서 빨리빨리 깨치면은 좀 더 튼튼한 모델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사실 매년 미대는 계속 있잖아요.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졸업생들은 계속 배출되고, 화가들은 계속 생겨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이 회사, 우리 대표님의 회사만이 가진 어떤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 조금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제가 이제 12월 달에 출시될 서비스가 또 하나가 있는데 캐릭터 마키라는 서비스입니다.
네.
그 마키 서비스는 이제 고객의 얼굴을 분석을 해가지고 고객과 닮은 캐릭터로 만들어주는 이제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특허도 출원이 돼 있고요.
예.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기술적인 부분이 디자인 기술력과 IT 기술력이 이렇게 융합이 되면서 차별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캐리커처랑 그 IT 산업을 어떻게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도입을 시킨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야, 이 사업의 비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요즘 굉장히 그 좋은 신선한 아이디어인데요. 온라인으로만 있었던 것 또는 소프트웨어적으로만 있었던 것에 하드웨어적인 것, 또 오프라인하고 연계가 되는 것, 나중에 뭐 3D 프린터도 굉장히 그 보편화될 텐데 그런 제품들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사업의 다양성을 강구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포트폴리오를 이제 좀 다양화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아, 그 사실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회사를 탄생시키면서 온갖 어려움도 있으셨고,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건데 직원들은 몇 명이 있고, 사실 예술가는 가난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월급은 좀 제대로 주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아, 지금 저희 직원은 4명이 있고요.
예.
각자 역할 맡아서 정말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co-founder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팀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원 개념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향후 발생될 수익을 바라보면서 정말 비전을 같이 공유해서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예. 야, 정말 저는 이제 이게 얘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예술가라고 평가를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대중들 앞에 서는 사람이고 이제 대중들에게 또 어떻게 좋은 그림을 그리셔서 행복을 어떻게 주는 같은 일맥상통한 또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세상에 있는 어떤 맛있는 요리보다도 더 감동적인 맛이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우리 멘토님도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잘하십시오. 예, 잘 될 겁니다.
파이팅! 네, 오늘 스토리는요, 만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 손오공이 그려진 종이 비행기가 집안으로 쑥 들어오고요. 마침 부모님이 미술학원에 너 그림 잘 그리냐, 내가 그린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해갖고 보내주시고, 마침 모집 공고가 뜨고 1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안 그렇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것도 운이 아니라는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림이라는 한 허물을 열심히 파서 당당하게 창업에 성공한 심성규 대표님처럼 여러분도 좋아하시는 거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게 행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청년창업 RUNWAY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